해랑 똑같네. 나 고백받은 적 없어. 근데 진짜 진심 없음. 반대 아니? <laughs> 해랑 민트머리 짐승이 고백하는 거냐? 시청자 잡고. <laughs> 나 고백받은 적 한 번도 없어 진짜. 고백하지 않음 아닌가? <laughs> 아직 고백받은 적 한 번도 없어. 근데 맨날 빠나들이 그렇게 얘기해. 너도 한 몇 년 하면 이제 고백 받는 빠나 생긴다 했는데 아직 없음. <laughs> 아직 없음. 너 1년만 방송하면 바로 생긴다. 1년 넘었지만 없음. <laughs> 내 꿈에서 아무도 없었어? <laughs> 내 예전 오시가 저분 좋아했어서 한 번씩 봤었어요. 아 그래요? 아, 오시가 좋아하는 분 어떻게 알아, 근데? 어떻게 알아? 아이, 사랑해. 지지봉. 나도 사랑해. 지지봉. 지지봉. 아, 사실 덜 사랑해? 따이. 공개적으로 말하니까. 아, 말하는구나, 보통. 나 안 할 거야. 나이스. <laughs> 나 안 할 거야. 크아, 무친. <laughs> 응. 나 지지봉 해도 돼? 안 돼. 안 돼. 지지봉 부끄러워. 안 돼. 바로 따버리네. <laughs> 크아. 해피기동 지지봉 따위라는 거 취미냐? 아니, 그냥 약간 세트처럼 됐어. 지지봉만 하고 내려오면 약간 허전해. 약간 봐봐. 지지봉! <laughs> 뭔가 뻘쭘하지 않아? 그냥 지지봉! <laughs> 뭘 지지한다고? 때리고 싶은 욕망. 아니, 지지봉 이렇게 한 거야. 지지봉! 따잇! 이렇게. <laughs> 그런 방이요. 에이, 새삼스럽게.